뭐지?
아,
녹두님 방송 가니까 십오 개월 알리라는데? 알려야지.
아, 뭐야. 어, 꼬에유님. 아, 왜 이렇게 안 왔어요?
<laughs> 저 맨날
<laughs>
갑자기?
가는데? 저 맨날 그 같은 판에 있었는데?
아니, 방송을 십오
<laughs>
어.
개월밖에 안 했어? 같이? 너무했네.
와.
아,
됐다, 됐다.
아, 옆 동네 게임은 엠 십육 연사도 되던데.
맞아.
옆 동네 게임?
이 게임은 엠 십육 연사가 안 되네.
뭔 게임 말하는 거야?
옆 동네 갑자기 때리는 게임은 엠십 연사가 되던데.
갑자기 때리는 게임.
킹든과 택은 킹든과 택은 되던데.
<laughs>
아. 어, 거, 그만 때립시다. 아파요.
아, 아, 아파요.
아, 내가 엠십육 이 게임에서 엠십육 만든 것도 아니고, 내가 만든 사람도 아니고, 개발자도 아닌데. 내가 왜 욕 먹어야 되지?
그래, 그치.
이상한데?
아!
어.
저희 여기 갈까요?
왜 지금 말해?
아이고.
<laughs>
저희 전투력을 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
이걸 가자고? 잠재력? 그런 거 없는데?
전투력.
포텐셜 같은 거 없는데?
저희 하실 수 있어요.
그런 거 없는데. 오케이, 먼저 가서 먼저 죽을게요.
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, 내가 봤을 때 이거 다음 판 에란겔 걸려가지고 또 차 타고 다니겠다. 미래 봤음.
어?
한 팀.
한 파티. 뭐야? 낙하산 깔맞춤만 한 파티 온다.
어?
어, 야,
잠깐만, 낙하산 깔맞춤?
어, 두 파, 어, 두 파티는 삼창 쪽.
많이 없, 많이 없는데?
어, 잠깐만. Y자에 세 명 왔어.
수고연.
깔맞춤. 네.
어, 왜 Y자 갔어?
그건 잘 모르겠고요.
나 무기.
수고연. 아, 똥 십육, 아!
알아서 하세요.
오케이, 큐뷰.
와, 여기.
삼십육.
아! 사구리 당했어.
와, 눈쟁이, 와.
아, 진짜 트롤이다.
아, 두 명이야. 두 명. 사구리 당했어.
어디, 어디?
Y자, Y자.
Y자 한 명 죽이고 두 명 남았어.
Y자 보인다.
Y자.
하나 기절. 저기 그 Y자 저기 일 층 그 옥상에서 막 뛰어다니고 있었어요.
나이도 일 층도 옥상 있어요? 대박.
이 층에 하나, 그리고. 이 층에 하나.
그 가운데 거, 가운데 거 일 층 옥상.
왼쪽 방 조심해요.
대박. 일 층, 일 층에 옥상이 있어.
왼쪽 방, 왼쪽 방에 들어갔어. 왼쪽 방.
그럼 일 층에도 옥상 있지. 요 짝에 조심 또 조심. 사 번 피. 뭔가가 보였는데 사람인지 모르겠어요.
어, 왜 또? 진짜 미안해. 나 똥십육이라서 좀 바꿀게.
좋은,
아! 실망입니다. 실망.
삼 창에
좋은 중인데, 똥
아, 아.
하나 피해치고 빤스런. 어, 잠깐만.
어디다 버렸어.
이 차 소리 익숙해. 내가 윤루트님 저격할 때 쓰던 차 소리야.
익숙한 격수의 향기야.
역시
익숙한 격수의 향기야.
어! 격수다! <laughs>
역시 틀리지 않았어.
와.
와, 슈터야.
어! 아나! 슈터야! <laughs>
아, 앞에 있는 단어가 조금, 음.
어, 슈터야.
어.
우리, 우리 슈터예요.
저 사람 저번에 오, 오지엔 때도 오셨는데.
그 슈터.
<laughs> 그 싫다.
Full name을 못 말해.
삼 창에 소리가 자꾸 나는데 이거 같이 잡으러 갈 사람.
말하면은 어긋나.
저요! 오케이, 저 혼자 갈게요. 육백 큐비지 노파츠 연사.
원래 큐비지 노파츠인데.
앞에밖에 못 다니네.
이만한 거 없나?
기절.
일 번에 있어, 일 번에.
오케이.
어디,
어, 이러면 나왔다.
일 번, 오케이,
어디.
살리러 나왔다.
오케이.
가자!
고고고고.
어, 오른쪽 문, 오른쪽 문 나왔어, 코아!
아, 나이스!
아!
뭐야! 나 왜, 나 왜 토미 건 들고 있었냐, 근데?
비켜!
내 거야! 아! 이 친구 쏴요!
오!
아, 나 말고 윤누스 쏴!
아! 아, 저기야! 저기야!
어딨어, 어딨어?
백이십이야, 백이십이야, 백이십. 여기, 일 번 핑!
엠십육을 쓰는 자는 저희와 친구가 될 수 없습니다.
아, 왜 친구 해줘?
<laughs> 나 오 탄 너무 많아.
친구 해줘.
오 탄 가져갈 사람. 여기 백사십팔 뿌렸어.
엄서야, 와.
저요!
친구 해줘.
친구를 할 거면은 저 앞에 있는 적을 처리하고 오세요. 엠십육으로 처리한다면 인정해드리겠습니다.
알았어, 내가 갈게.
알았어요.
나 너랑 친구하고 싶어서 사실. 우리 이제 친구지? <laughs>
<laughs>
너 어디 갔지, 근데?
도망친 것 같은데?
쏘고 튀었는데?
어, 없어졌어.
사티 지리네.
어? 와,
어, 어, 예.
아!
아, 공작, 공작!
뭐야, 우리 들어갈 땐 없었잖아.
뭐야? 어디서 나온
어디 갔다
사티,
거야?
튀어나온 거야?
그 안에 들어가 있어.
사티가 아닌데?
어, 다시 토낀다!
어, 안에 있다!
일 번으로! 일 번으로 토꼈다!
토 낀다!
일 번으로! 일 번으로 토꼈어!
이 새끼 토 낀다! <laughs>
어, 엄청나.
<laughs> 일 번으로 토꼈다.
아,
이게 뭐야, 토 꼈어, 얘.
야, 나 구상이 없었네. <laughs> 알고 보니까.
제대로 토 꼈다. 이거 안 보인다.
야.
아!
녹도!
안 돼!
녹도!
아!
죽지마!
아!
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.
와우!
차.
야!
아싸. 아, 늦게 오길 잘했다. 아, 구상 맞네, 이 친구.
차, 진짜 처먹는 거.
<laughs> 어, 늦게 오길 잘했다. 아.
아, 그 먹고 있어, 그거를.
뭐야, 뭔 소리야, 이건.
어, 뭐 차 소리 뭐야?
뭐야.
격수야! 또 격수야!
격수야! 격수야, 여기야!
또 왔다, 또 왔다.
격수야!
누가 맛있는 거 많이 갖고 왔겠지? 난 믿어.
뭐지, 황금 고블린인가? 잡아야 되는 건가?
뭐지?
<laughs>
황금 고블린 같은데? 어, 들어갔다, 들어갔다.
야, 집에 들어갔어, 집에 들어갔다, 집에 들어갔어.
집에 들어갔다!
잠깐만, 나, 나 피템이 아무것도 없어!
일 번 핑, 일 번 핑.
일 번 집 들어갔어, 일 번 핑. 일 번 핑 집 들어갔어.
오케이, 오케이.
쪼, 조그만 집, 조그만 집.
격수야. 나도 사실 격수야.
나.
일로와.
헤드, 아.
어, 옷 빨가벗어. 격수 옷 벗었어, 옷 벗었어. 다 벗었어, 다
어, 야!
어디, 어디?
벗었어.
어, 변태야, 이거!
어디?
<laughs> 아, 변태야, 얘.
일로와, 일로와.
격수 다 벗었어, 다 벗었어.
일로와. 갑자기 때리는 거 아니야?
야, 주먹 전에, 주먹 전에, 주먹 전에.
갑자기 때리는 거 아니야?
격수 뭐야, 여기서 왜 옷 입고 있어? <laughs> 바빠, 지금.
뭐해, 여기서?
그래서 뭐해?
옷만 있는데?
어, 잠깐만, 엠십육이야.
<laughs> 뭐야?
잠깐만, 내 친구야. 내 친구 건들지 마.
우와! 얘 구상 열 개 있어! <laughs>
와, 뭐야, 이 친구 뭐야.
와, 뭐야.
와, 개 많아!
먹어, 먹어.
아, 냠.
와! 야, 너 되게 착한 친구구나. <laughs>
다 먹어, 다 먹어.
고마워. 이 은혜는 잊을게.
이, 이래놓고 이제 세 명 모였을 때 수류탄 폭행해가지고 뛰어오면 진짜 소름 돋는데.
고마워. 좋은 곳으로 가게 해줄게.
좋은 곳으로 보내버려.
어, 힘 조절해서 가게 해줄게.
<laughs> 옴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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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핀! 아.
경수야.
두 번, 두 번 해, 두 번.
두 번만 해, 두 번만 해. 두
두 번 했어, 두 번 했어, 두 번 했어.
됐어, 됐어. 더 이상 하지 마.
가자, 가자.
두 번만 해, 두 번만.
두 번만 해. 하고 안 와.
인텔 아이 세븐 팔공팔육 케이.
오, 앞에, 앞에 섰다.
어, 앞에 보인다.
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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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왜 오른쪽에 나무, 오른쪽 나무에도 저.
어디?
어, 그, 어, 거기 있네, 거기 있네.
어, 확인 보인다.
친구가 가렸어.
바위디, 바위, 바위디.
눈 돌 뒤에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왼쪽도 있다, 왼쪽도 있다.
일단 오른쪽부터 천천히 꼬다닥 꼬다닥. 하나 기절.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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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스 앞에 녹두 앞에.
와우. 수류탄 던졌는데. 어, 뭐야, 또 던졌어.
어, 카, 카우팔 쏜다.
녹두님 사실 고백할 거 하나 있어요. 그 맞은 한 발 내가 쏜 거예요.
왜요?
<laughs>
알아. 잠깐, 이 차 몇 명 탈 수 있지?
아파.
세 명 탈 수 있다. 야, 우리 차다, 우리 차.
아, 이거 쏠 수 있나? 아, 이거 쏠 수 있다.
세 명 탈 수 있어, 세 명. 눈쟁이 없어, 눈쟁이 없어, 죽었어.
안 돼!
가자.
나 없어.
그래, 눈쟁이가 없구나.
와, 눈쟁이 죽었다.
눈쟁이 바보, 눈쟁이 바보. 어떻게 네가 바로 죽냐?
내가, 내가 보고 있어. 너희들을.
네가 바보.
아!
아!
아! 아!
알았어, 알았어. 이 차가 너무 귀엽어.
뭐 하는 거야? 왜 이렇게 구려?
내가, 내가 있었으면 타는 건데. 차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와. <laughs> 개구려.
<laughs>
엄청난 속력!
어.
들어갑니다!
아!
<laughs>
말은 많이 해도 되는데, 어, 내 목소리보다 더 크게 나가가지고 그게 문제였어.
오씨, 나 맞아.
꼬에 방금 쫄았지.
어, 방금, 방금 코아가 용검으로 나 썰라 그랬어.
<laughs> 아.
어, 깜짝이야.
아, 우리 이 판, 이 판 눈쟁이 없이 이거 치킨 먹어야지. 눈쟁이 없어.
안 돼.
아사, 눈쟁이 유튜브 각 못 보게 만들어야겠다.
나 없이 첫 치킨 먹지 마. 안 돼. 나 없이 안 돼. 첫 치킨은 같이 해야지.
첫판 치킨, 첫판 치킨, 첫판 치킨.
치킨은 같이 해도.
우리 여기 세 명 같이 누워있다가 한 번에 쏘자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아, 나 없이.
눈쟁이 없어도 돼.
맞아, 눈,
나 없이 불.
치킨 앵글 나왔다, 치킨 앵글.
눈쟁이가 왜 있어? 맞아, 눈쟁이 그냥 오더만 해. 우리가 알아서 해줄게.
기적처럼 나쁜 격수 하나가 여기다 수류탄 던지면 끝나는 거 아니야?
어, 잠깐만, 소름 돋아.
<laughs>
주변 확, 주변 확인 좀 해야겠어.
<laughs> 쫄지마, 쫄지마. 친구들끼리 있을 때 쫄는 거 아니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와.
그럼 남자 셋이 있으면 총도 쏠 수 있다고.
맞아.
맞아.
아, 너무, 너무 쫄아가지고 방금.
다들 군대 갔다 왔지?
갔다 왔지.
미필 미 미 미 미 미 미.
갔다 왔어, 꼬예유?
와, 친구 아니야. 친구 아니야.
아니, 너만 친구가 아니야. 나도 안 갔다 왔어.
뭐래?
<laughs> 의대!
아, 뭐야. 뭐야. 뭐 하는 거야?
<laughs>
의대 군필이 미필들 앞에서.
응.
오!
어?
그러면 눈쟁이만 나랑 친구네.
괜찮아.
그치. 둘둘 친구야.
아니야, 아니야. 우리 눈- 눈쟁이도 샌드박스고 윤루트도 샌드박스고 나도 샌드박스니까 꼬예유가 아니야.
아, 뭐야.
나 나는 샌드박스 언저리야. <laughs>
뭐야, 샌드, 어, 발소리.
수류탄 조심해.
어, 또 있다.
어, 공장아, 공장아.
세대.
도망쳐! 빠져나가!
왜?
빠져나가! 수류탄 조심해. 아무튼 조심해.
아이 뭐 내가 맞지 뭐.
어디 공장이야? 왼쪽 오른쪽?
공장 왼쪽, 왼쪽.
왜 이거 오른쪽 거 이백오십오 왼쪽 방향.
왼쪽. 핑 찍어줄게. 여기, 여기. 일 번 핑, 일 번 핑.
알았어, 알았어.
안에 있다, 안에 있다.
두 대 죽여!
난
네모 박스 뒤, 네모 박스 뒤.
뭐야, 나무에도 있어.
어, 왼쪽에, 더 왼쪽에도 있다. 더 왼쪽에도 있다.
어?
어, 머리 맞았어, 배를.
No.
안 돼, 안 돼.
어우.
글로 가면 안 돼.
어, 뭐야? 저기도 있는데?
아니야, 왼쪽 두 명이야. 왼쪽 두 명.
아, 그래?
뭐야, 얘, 얘는 어디 갔어?
어, 왼쪽 두 명. 여기 두 명 있어. 여기 두 명 있어.
안 돼, 나, 나 두 스택이 아파.
노란 핑. 수류탄, 수류탄. 꼬예요, 수류. 수류탄.
로또, 로또, 안 돼!
나무, 나무.
내 피를 가져가, 내 피 가져가, 내 피를 좀 가져가!
아,
으!
내 피를 좀 가져가!
안 돼! 친구를 지켜!
나, 친구라며!
야!
아!
친구라며! 야, 꼬예요! 친구라며!
미필만 친구야! <laughs> 미필만 친구야!
수류탄, 수류탄,
아!
친구라며! 친구라며!
친구라며! 친구라며!
친구 아니어서 죽었다.
뭐야, 벌써.
아, 그래도, 어, 뭐해?
어, 미안.
뭐해, 뭐해?
감자! 왕!
아, 한 명이 아니야! <laughs>
아, 친구라며!
친구라며!
따라갔잖아!
저거 버렸다가 친구 아니라고 버렸네.
눈쟁이 친구라며 먼저 가. 먼저 친 네가 제일 잘못했어.
맞아, 논장의 잘못임, 아무튼.
난 친 게 아니고 죽었어. <laughs>
<laughs> 치여서 죽었잖아.